약 300m 앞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여기다 차 대고 여기 마을, 이런 옛날 마을이니까 한 바퀴 돌면 돼. 무슨 나무냐? 안녕하세요. 박또한 박작가입니다. 복숭아인가? 선원 1, 2 마을회관, 경로당 겸 마을회관이네. 어이씨. 신선교. 여기는 경북 영천시 임고면에 있는 선원마을이라고 하는 곳이거든요. 여기가 조선시대부터 이렇게 집성촌으로 사람들이 모여 살던 전통마을이에요. 근데 요새 이제 뭐 영천도 마찬가지지만은 지방에 인구가 자꾸 줄고 있다 보니까 이 마을도 빈집들이 많이 생겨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 뭐 연정고택하고 함계정사라고 유명한 집들도 있고 하니까 겸사겸사 해가지고 마을 한 바퀴 이렇게 돌아보려고 왔습니다. 여기가 지금 마을 입구거든요. 여기 옛집도 보이네. 사람이 살고 있는 것 같은데. 송원고택 500m, 연정가옥 500m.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게 복숭아인가요? 복숭아 같은데. 야, 나무 봐라.
함계정사가 이쪽이네. 여기부터 보고. 와, 나무 이거 오래된 나무인가 봐. 이게 함계정사네, 이거. 잠겨있네.
아이고, 개가 늘어지게 자네. 일어나서 깼어.
야, 사람이 살면 살고 있네.
그러니까.
빈집도 많다고 그러더라고, 여기. 안 살아가지고.
이거는 빈 것 같은데 문 닫아놓은 거. 저 안에 저기도 그렇고, 저기도 그렇고. 이것도 빈 것 같고.
그러네. 다 비었네. 야, 이런 집 하나 있으면 좋겠네.
화장실이네. 화장실.
응?
<laughs> 옛날 화장실.
일로 가면 끝인가? 넘어가나? 야, 이런 집이 비어있다니 아깝네.
이거는 아니, 이거 저인가 본데 식당인가 봐. 옛날 집인 것 같아.
이거 우체통이야, 뭐야?
이게 뭔가 개실이네. 맷집 내친 거 아니야, 저거?
몰라. 아침에는 걷기 좋더니만 지금은 좀 이제 덥네 벌써.
지금 이제 약간 좀 걷기 시작하 좀 바람이 시원하니까 괜찮아.
여름에는 이거 힘들어서. 여기는 사나보다 사람. 나무 잔뜩 해놓은 거 보니까. 뭐라고 쓴 거야? 도예 할 때 그 도자 같은데. 봐봐, 저런데 다 비었잖아.
예.
아, 아깝다. 여기 마을이. 일로 한번 가볼까?
그거 끝이야. 그게 대문이 아니야.
아, 그러니까 대문에 가보려고. 어우, 완전 폐가야. 야, 집이 아깝네요, 집이. 저런 데는 어떻게 가야 돼?
저 뒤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사람이 사는 데도 있고 그래가지고.
그 대문 있는 쪽에 사람이 안 살으니까 풀밭이 됐거든. 통 길이었던 데 보니까 돌멩이 깔아놓고 얼마까지 샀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더 이상 살 후손이 없었나? 왜 또 길이 없는 것 같은데?
절로 돌아야 되나 본데, 저쪽으로.
어, 저쪽 마찬가지.
그러니까
끊어졌어. 저쪽 담장은 저기 해가지고 밭하고 나오는
갈 수가 없네.
거야. 저쪽 길로 가는 거야, 저쪽 길로.
밤에야 무섭겠다. 좀. 조선 후기 그때부터 여기 이렇게 살았던 동네라고 그러는데 기와들이 일단 오래된 것처럼 보여. 이 연정고택인가 이게 유명한 건데 500m 나가네. 뭐네? 저긴가?
어? 500m면
공장도 있어. 저장 창고 같다. 사과 같은 거.
저기 가려면 여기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저기
어.
가볼까 한번? 이 사람이 사는 게 집이 있어가지고
음.
여기도 비었네.
이것도 빈집이네. 여기에서 돌고 가면 되겠네, 저쪽. 이거는 다 알아서 아는데, 이건 카메라. 사람 사는 데는 카메라 다 달았어. 썩 놈이니까. 아닌가? 맞, 어? 어디 있어, 길이?
막혀있네. 그냥 가자. 사람도 살고 여긴 괜히 실내대. 이거 무슨 꽃이야? 이쁘네. 처음 보는 꽃이네. 야, 이 후손들이 와서 안 사나 봐. 집들 다 그대로 그냥 방치돼 있어.
여기서 살던 사람만 사는 곳이 이제 뭐 또 도로 들어와서 살겠어.
그러니까 그 부모 세대까지만 살고 자식들은 안 오니까 그냥 방치하는 거지.
음, 음,
이것도 빈 것 같은데?
음.
아, 사나?
사람이 사는 거.
비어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살아도, 어?
비어 있어?
왜냐면 관리를 이가 하겠어, 제대로? 나이 드신 분들이.
출입금지, 사유지. 일로 가는 거야. 일로 가는 거야. 여기다 표지판을 만들어 놔야지. 헷갈리게. 큰 길이겠지? 오, 저기는
저거는 들어와서 누가 살라고 꾸미네.
꾸미는 게 아니라 살고 있는 거지. 사유지, 지금.
음,
이건 뭐야? 사과인가? 이건 사과인가 본데? 뭔지 모르겠네. 아, 여기 있네, 표지. 관리도 잘 안 하네. 다 쓰러져 가네.
음.
산책로, 이게.
가끔 보면 저런 거, 옛날 고택 꾸며가지고, 뭐 펜션을 하든 카페를 하든 그런 것도 있더라고.
그런 거 많지.
음. 아까 보면 저기 같은 거, 뭐, 뭐야, 조각상도 있고 그러는 거 보면
아, 이런 집 좋다. 이런 집 하나 있으면 좋겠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저긴가 본데,
이게 따라오네, 계속. <laughs>
여기도 빈집이 있는 것 같고.
이건가? 아, 이건, 아니, 요런 데다 표지판을 해놔야 되는데. 저기 한번 가볼까? 여기 뭐라고 써있네.
저기 써있다.
개헌고택.
아니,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저 뒤에 있는 것 같은데.
저쪽 같은데. 여기 아닌 것 같은데.
뭐.
아니, 일로 가는 거 아닌 것 같다고.
아니, 저 안으로 들어가야 돼.
어디로? 저쪽으로?
집 앞으로, 집 안으로.
그러니까 여기 아니야. 갑시다. 이것도 비어있네. 저 집도 비어있네. 일로 한번 가보고 우선. 저 뭐 있잖아.
저 집도 진짜 좋은데. 응.
아니, 내가 어디서 유튜브에서 봤는데 연못도 있고 그렇던데.
어?
여긴가? 고양이가 여기네, 여기.
여기네. 어.
여기가 맞아. 어디 갔어요? 저 올라가 있네. <laughs>
아, 진짜 옛날 집도 많대.
사랑채와 문간채가 일자형으로 합쳐 있고 본채와 50m 떨어진 냇가의 정체는 병서를 연거의 표나 연정이라고 표현한 저짓말하는 거네 저거.
돌담길은 뭐야? 40m만 가면 돌담길이야. 이거 말하나 봐. 여기도 올라오는 길이네, 원래. 지금 자기가 주택으로 꾸며가지고, 야, 이렇게 부럽다. 저렇게 집 하나 짓고. 이런 마을에 살 사람이 없어가지고 자, 빈집이 되고 허물어져 가고 있네요. 강아지하고 고양이만 있고. 농사는 이거 누가 짓는 거야?
이거는 복숭아 같은데.
복숭아인 것 같아. 조그맣게 매달린 것도 있고.
이게 잘 꾸미면 옛날에 우리 갔던 경주 양동마을처럼 이렇게 활성화되면 막 거기 민박도 하고 막 그러잖아. 거기는 식당도 있고.
그렇지.
여기 뭐 작은 동네니까.
뭐 낙안읍성이나 뭐 다 그런 거지.
너무 작아서 동네. 뭐 해보려고 해도 안 되나 봐. 이런 데는 사람이 일단 없으니까. 오, 여기가. 자, 이렇게 임고면 선원마을을 걸어보았습니다. 촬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